2026년 롯데자이언츠가 방향을 정했습니다. 이제 이 팀의 중심은 한동희다. 김태형 감독의 한마디로 롯데는 공식적으로 한동희 중심의 팀이 됐습니다. 상무에서 돌아온 한동희, 타율 4할, 27홈런, OPS 1.15. 그 기록 하나로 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손호영의 외야 전환은 그 선언의 증거입니다. 3루는 이제 경쟁이 아닙니다. 한동희의 고정, 그게 김태형 감독의 플랜입니다. 박찬호 FA 영입을 추진 중이지만 핵심 축은 외부가 아닌 내부, 바로 돌아온 거포 한동희입니다. 2026년 한동희의 복귀는 단순한 귀환이 아닙니다. 롯데가 다시 우승을 꿈꾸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상무에서의 한동희는 말 그대로 괴물이었습니다. 100경기 385타수 154안타, 타율 4할, 27홈런, 115타점, 107득점, OPS 1.15, 퓨처스리그 전체 타율 2위, 홈런, 타점, 장타율 1위. 그가 나가면 경기가 달라졌습니다. 타석에서의 집중력, 스윙, 궤적, 밸런스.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군대에 갔다 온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리그를 다녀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2024년 롯데 입대 전 그는 타율 2할 2푼 3리 5홈런에 그쳤습니다. 무너진 자신감, 흔들린 타격 밸런스. 하지만 상무에서 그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뒤쪽 손인 오른손으로 공을 끌어당기는 연습, 스스로 약점을 극복하며 장타 본능을 되찾았습니다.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박치왕 코치가 그에게 주문했습니다. 매 타석 점수 추가, 탐욕스럽게 쳐라. 그 한마디가 한동희를 바꿨습니다. 결과는 숫자가 증명했습니다. OPS 1.15, 27홈런에 장타율 6할 7푼 5리. 상무 야구단 역사에서도 손꼽히는 기록입니다. 한동희의 이름 옆에는 압도적이라는 단어 외엔 붙일 수 없었습니다. 상무 시절 한동희의 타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전까진 공을 맞히는 타격이었지만 이제는 공을 부수는 타격이 됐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엔 박치왕 코치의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공을 예쁘게 치려 하지 마라. 매 타석 점수를 추가한다는 마음으로 쳐라. 즉, 탐욕스러워져라. 이게 박치왕식 타격 철학이었습니다. 그전까지의 한동희는 완벽한 스윙폼을 만들려는 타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폼보다 결과를 선택했습니다. 오른손 중심의 스윙, 몸통 회전 강화, 타구 각도 18도에서 22도 유지. 결과적으로 홈런 타구의 비율이 입대 전보다 2배 이상 늘었습니다. 타구 속도는 175km까지 올랐다. 군 내부 관계자들의 증언도 이어졌습니다. 스윙 궤적을 짧게 가져가면서도 임팩트 순간의 폭발력은 더 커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적 변화가 아니라 정신의 변화였습니다. 예전엔 팀을 위해 안타를 노렸다면 지금의 한동희는 팀을 이기게 하는 한방을 노립니다. 이제는 나도 팀의 중심이라는 생각으로 쳐야죠. 그의 인터뷰 한 줄이 모든 걸 설명합니다. 자신감이 돌아왔고 야구가 단순히 결과가 아닌 무대가 됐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이제 명확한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6 시즌 롯데의 리빌딩은 선수단 개편이 아니라 중심 재정립에서 시작됩니다. FA 시장에서 박찬호를 노리며 내야 안정화를 꾀하고 있지만 그의 구상은 단순한 보강이 아닙니다. 그 중심에는 오직 한동희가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말합니다. 한동희가 중심을 잡아줘야 팀이 완성된다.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닙니다. 팀의 방향이 결정됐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손호영의 외야 전환, 그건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2024년까지만 해도 3루 주전 경쟁자였던 손호영은 이제 외야 훈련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실상 3루는 한동희로 고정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즉, 롯데가 공식적으로 한동희 중심팀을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손호영을 외야로 돌리며 공격력 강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수비 부담을 줄여 타격 집중력을 높이게 하려는 전략이죠. 결국 감독의 구상은 명확합니다. 3루는 한동희, 외야는 손호영, 그리고 내야 중심엔 박찬호. 이 구성이 완성되는 순간 롯데의 타선은 완전히 다른 팀으로 바뀝니다. 김태형 감독은 외부 전력과 내부 복귀를 동시에 맞물리며 팀의 골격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야구는 늘 확실합니다. 선수에게 책임을 맡기고 대신 확실히 밀어주는 스타일. 2026년 롯데는 그 중심에 한동희를 세우고 드디어 본격적인 우승 플랜을 가동합니다. 2025년 롯데 타선은 확실히 힘이 부족했습니다. 팀 홈런 75개, 리그 최하위 OPS 8위, 장타율 3할 7푼, 득점권 타율은 2할 초반대에 머물렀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한 방이 없었습니다.
팬들은 말했습니다. 롯데엔 중심이 없다. 그 공백을 채울 단 한 명, 그가 바로 한동희입니다. 그가 돌아오면 타선의 무게 중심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3번 혹은 4번, 그 한자리가 타선을 다시 세웁니다. 그리고 그의 뒤에는 롯데의 미래라 불리는 윤고나황손 세대가 있습니다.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 손호영. 팬들이 미래라고 불러온 이름들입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히 폭발하지는 못했습니다. 부상, 타격 기복, 포지션 불안이 계속됐습니다. 한동희가 중심을 잡아주면 이 젊은 코어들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이제 타선의 중심이 생겼다. 한동희가 돌아오면 진짜 달라질 거다. 팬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윤고나황손 세대가 한동희를 중심으로 터진다면 그건 곧 롯데의 우승 도전이 시작된다는 신호입니다. 군 복무 2년, 한동희에게 그 시간은 공백이 아니었습니다. 상무에서 그는 스스로를 다듬고 다시 태어났습니다. OPS 1.15, 장타율 6할 7푼 5리, 기록이 증명하듯 완전히 다른 타자가 됐습니다. 무너졌던 자신감이 돌아왔고 멘탈은 단단해졌습니다. 내가 중심에 서야 팀이 흔들리지 않는다. 그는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군 시절 대표팀 훈련에 참가하며 또래 선수들과 함께 리더 역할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닙니다. 1999년생, 만 27세. 롯데 타선의 중심이자 정신적 구심점입니다. 김태형 감독이 그를 믿는 이유, 바로 이 달라진 한동희의 태도입니다. 한동희의 복귀 소식에 롯데 팬들은 이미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중심이 생겼다. 군대 다녀오더니 완전히 달라졌네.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1차 지명급이지. 커뮤니티는 연일 그의 상무 시절 영상으로 도배됐습니다. 홈런 타구, 타격 밸런스, 스윙 속도, 모든 게 다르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김태형 감독이 믿을 만하다. 이젠 진짜 우승을 노릴 수 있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복귀자가 아닌 팀의 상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2026년 롯데 팬들이 가장 기다리는 이름, 그건 단연 한동희입니다. 2026년은 김태형 감독에게도 결정적인 시즌입니다. 계약 마지막 해, 이제 승부수를 던질 시점입니다. 그가 택한 방법은 새로운 외국인이나 화려한 FA가 아닙니다. 바로 팀의 뼈대를 다시 세우는 것, 그 중심에 한동희를 두는 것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알고 있습니다. 팀은 결국 중심 타자 하나로 무너지고 또 하나로 다시 일어선다는 걸. 한동희가 돌아온 롯데는 이제 더 이상 리빌딩 팀이 아닙니다.
우승을 준비하는 팀입니다. 한동희가 중심을 잡고 윤고나황손 세대가 뒤를 잇는다면 사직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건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롯데 야구의 리셋입니다. 김태형 감독의 마지막 시즌, 그리고 한동희 중심의 타선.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롯데는 다시 그 이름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우승을 꿈꾸는 팀, 롯데자이언츠. 그 시작은 단 한 사람, 한동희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